에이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폴트 양상국.
따블폴트 남정은.
김혜성입니다.
아, 저 혼자 힘든 경기를 좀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 저 웃음이 많이 나는데요.
아, 아, 그래도 또 프린스 라켓 덕분에 아, 제가 아주 또 테니스를 지금 스윙을 좀 자신 있게 하고 있고, 에이더, 아, 우리 항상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에이더.
예. 저희 지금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좀 구독도 좀 해주시고, 그리고 에이더보다 싸게 파는 에이더 상품들 포티러브에서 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프린스 라켓도 조금씩 나가기 시작하면 프린스에서 또 좋아하시니까. 예. <laughs> 자, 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칙칙하네요.
아. 아. <laughs>
시끄럽네. 근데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우리한테 신청을 하셨다더라고요.
아, 네, 제가 신청했습니다.
왜 했어요?
아, 저 더, <laughs> 아, 더 랠리 인사부장으로서 저희 더 랠리를 홍보하고자 요즘 신입 영임이 필요해서
이거 엉, 엉망이던데. 예. 예. 아, 이거 안 들어오겠던데요, 사람들이 지금 이거 영상 보고.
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장난입니다. 예, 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더 랠리 인사부장을 맡고 있는 임선웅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구력이 한 어느 정도 되죠?
전 대학교 동아리 때 동아리에서 그냥 술만 마시다가
어. 예.
아.
이제 다시 한 친지 한 사, 오 년 됐어요.
아, 또 테니스 대학교 때 칠 정도면 그래도, 어.
그러니까요. 동아리 출신은 또, 아.
아, 동아리에서 술만 먹었어요. 네, 치진 않았어요.
아, 예. 아, 얼굴에 살이 많이 올랐네요. 예.
안녕하세요. 전 더랠리에서 운동하고 있는 구력 삼 년차 최종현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관상이 단단하게 생기셨어.
어, 진짜요.
아, 진짜. 삼 점에 저를 내보내면 어, 오만 원, 오만 원 에이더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것도 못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장난이에요. 아, 지금 예, 약간 지금 약간 올라왔어.
어, 약간 옥이 올라왔어, 지금.
예.
얼굴 빨개지셨어.
자, 아, 더 랠리 인사부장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아니요, 제가 버릴게요. 아이고.
어우, 씨.
감사합니다.
준비.
오.
파이. 아.
음.
오.
어.
아우, nice, nice.
Nice, nice.
아우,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화이팅, 화이팅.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우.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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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나이스 커버.
와, 저거 못 받겠다.
아, 진짜 힘든 거. Nice, nice. 보자, 보자.
저기 볼이 이상하시, 이상합니다. <laughs> 볼이 이상합니다.
보자, 보자. 나이스, 나이스.
저기도 같이 이상.
아, 아이고야, 씨.
아.
아, nice, nice, nice.
자, 자, 화이팅!
Nice.
아, 볼이 되게 까다로우셔가지고 어, 어려워요.
서브 못 받겠는데?
소리 때문에 그런가?
아,
저부터 저렇게 계속 쳤으니까. 선수들이 저런 분들 계속 쳤어.
아, nice, nice, nice. Nice,
화이팅, 화이팅!
아까비, 아까비.
nice, nice.
네.
Nice, nice.
와!
샷!
Nice, nice.
Nice!
스톱.
Nice, nice.
동아리 출신!
좀 좋아져요?
아, 까비.
동아리 출신!
화이팅!
네.
유.
아이고야.
Good shot!
와.
죄송해요, 죄송해요. Nice, nice.
Nice, nice!
Nice.
내가 없었다.
아.
Nice!
아.
Nice!
Nice 컷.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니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아니구나.
Good shot 준비!
됐다.
아, nice, nice.
아, nice 발리.
Nice, nice, nice.
아, nice 발리.
Nice.
Good shot, good shot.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nice 블록. 더 랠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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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준비! 와, 설마!
Nice!
아, 씨, 죄송해요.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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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진짜 잘 커버하셨는데. 아, nice, nice.
Lucky, lucky. 아, 제대로 안 들어가네.
오, 씨.
자, 죄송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화이팅!
Nice, nice.
병아리!
하이포스인데, 이거.
아!
Nice 서브, nice 서브.
Wow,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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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서브, nice.
아유, good shot.
아우, 씨.
아유, good shot.
아우, 씨.
Nice, nice, nice. 아, good shot, good shot.
어.
스투시? 안장이요?
Good shot.
Nice 서브.
아. 아이고, 아이고.
어, 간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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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Good shot.
Nice, nice, nice.
Nice return. Good shot.
Nice.
Nice.
바운드.
아웃.
아까 안 들렸잖아. 안 들렸잖아, 살짝.
아웃.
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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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엠에스지요? 아, 프린스? <laughs> 뭐
아유.
Good shot.
쓰셨어요?
Nice.
아, 먹겠어, 먹겠어.
아, 까비. 조금 나갔네, 조금.
먹겠어.
아우, 야.
아, nice.
Nice moving.
Nice.
아이고.
준비. 아웃.
아우, 아우, 나이스.
Nice 빨리, nice 빨리.
쏘리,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어? 아, 까비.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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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화이팅, 화이팅.
Nice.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웃.
Nice.
괜찮아요? 네.
짧아요. 마이 아웃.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Nice, nice. Nice, nice.
화이팅, 화이팅.
아, 너무 힘 줬다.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힘을 줬어.
부드럽게.
화이팅, 화이팅.
아까비. Good shot, good shot.
그러니까.
아이고!
아!
Nice, nice. Good shot.
와우.
Nice, nice, nice. 아. 야, good shot, good shot. 아. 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누가 보면 이긴 줄 알겠네. 저, 저만 나갑니다, 저만. 예.
자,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와! 아. 어, 빨라, 빨라.
Nice, nice.
Nice, nice.
Nice.
아, 아. 아. 아웃.
아,
와, 진짜 조금 나갔다.
미안해, 미안해.
아.
조금만 더.
유.
오케이.
Nice
많이 뛰겨, 많이 뛰킨다, 많이 뛰켜.
아, 진짜 저거 빼는 거 못 막겠어.
와.
아. 아, 아우.
Nice 브. Nice, nice 브.
아.
아!
아.
아! 존 맞네.
저기, 저기, 저기.
존 맞네.
저기다. 저기다, 저기, 저기.
존 맞아.
아.
아!
까비. Nice 서브.
나이스!
Nice 서브.
병진이요. 몰라요.
짧아.
김경진?
아이고 나간다.
아웃!
한 선배가 아니었고.
아, 아, 야, 야, 야.
빨리, 빨리 신경 쓰여서. <laughs> 빨리 신경 쓰여서.
아, 힘이 들어가고. 아,
아예 뭐 없으셨네. 교류가 후배들하고.
아,
아, 나, 나. 아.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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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들어간다. 아. 아웃!
까비.
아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나 잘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하나, 하나. 아, 진짜, 어.
아웃이야.
아. 화이팅, 화이팅.
아유.
아!
쏘리 쏘리.
봐봐.
아까비, 아까비.
아우.
아니, 나이스 서브.
감사합니다.
<laughs> 못 먹겠어, 못 먹겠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고맙습니다.
오씨, 미끄러졌어.
아웃, 아웃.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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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안 미안 미끄러졌어.
나이스, 나이스.
아.
어, 슬라이스라. 예! 짧다. 아웃이야.
아까비, 아까비.
내가
화이팅, 화이팅.
시간 되면 되는데.
아, 아, 야.
아웃이야.
아웃!
아.
매치, 매치.
화이팅.
바이바이.
바이 바이. 바이, 쳐, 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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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아까비, 아까비. 아.
오케이.
잘 쳤습니다.
시작, 시작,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육 대 삼으로 이겼습니다.
삼.
아, 아 어떠셨습니까?
아, 양상님도 생각보다 너무 잘 치시고, 아, 너무 잘 치시고.
아, 아닙니다. 그 얘기 그만하세요. 사람들이 누가 보면 시키는 줄 알아요.
아, 그래요?
네.
아, 너무 잘 치시고, 아, 이 코치님분들, 아, 공 못 받겠더라고요.
아,
아, 아, 네.
아 이게 좀 어렵지.
어려.
차례 너무 흔들려가지고, 아, 너무 잘 치셔가지고.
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서른하나입니다.
아, 그게 확실히 젊은 피디니까 잘 뛰더라고.
아, 감사합니다.
잘 뛰고 동호회에 또 구력이 있으니까 네. 확실히 잘 치셔. 예. 에이더 오만 원 상품권 두, 두 장은 저희가 또 두 분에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또 볼도 선물로 한 박스 들고 가고, 그리고 경기마다 에이더 상품권도 드리고, 그리고 또 이길 시에는 또 라켓도 우리 또 프린스 라켓도 드리니까 에이더와 프린스를 동시에 아, 가질 수 있는 기회니까 여러분들 우리 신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메일 주소 밑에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 다음 주에 또 더랠리보다 더 강한 동호회와 맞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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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